오늘 제목은 명령을 지켜 행하는 자의 복이라는 제목입니다. 지금은 이천십육 년 이제 한 해를 보내고 이천십칠 년 새해를 맞는 의미 깊은 시간입니다. 이천십육 년 한 해 동안 은혜 베풀어 주신 우리 하나님, 이천십칠 년 새해에도 은혜 주실 하나님을 생각하며 귀한 송구영신 예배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조개는 바위에 붙어 있어야 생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만 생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붙어서 그분이 주시는 영적 영양소를 공급받으며 살아가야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적 영양소입니다. 하나님이 없이도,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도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사람은 인생 큰 실수, 최대의 실수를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도 하나님 말씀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을 받는 것도 바로 하나님의 말씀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응답받고 축복을 받는 것도 바로 하나님의 말씀 때문인 것입니다. 백석대학교 설립자요 총장인 장종현 박사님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나는 어릴 때부터 어머니의 엄격한 말씀 교육을 받고 자랐습니다. 어머니는 저에게 어떤 유혹과 시련이 있더라도 말씀의 길을 따라가고 한번 결심한 것은 꼭 실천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분이 백석대학교를 작은 건물에서 시작해서 여러분 천안의 그 대학교가 얼마나 큰 학교가 되었습니까? 이것이 바로 어머니의 말씀 교육이었노라고 그런 고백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의 자녀도 이렇게 성공하고 축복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받는 것이 축복을 받는 거예요. 그러므로 복을 받으려면 먼저 말씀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면 행복하게 살다가 행복하게 죽고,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불행하게 살다가 불행하게 죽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의 말로 우리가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절대 사람 뒷공무니만 따라다니지 말고 말씀의 뒤를 따라다니기 원합니다. 사람은 언젠가는 우리 버립니다. 물질도 언젠가는 우리를 버려요. 세상 권력도 언젠가는 우리를 버립니다. 세상 끝은 언젠가 우리를 내동댕이 치고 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끝까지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포근한 것이 무엇일까요? 말할 것 없죠. 우리 부모님의 품입니다. 어머니의 품이에요. 그러나 우리 어머니의 따뜻한 품이라도 우리가 언제나 머물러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품만이 우리가 영원히 머물 수 있는 곳입니다. 아멘. 오직 하나님 말씀의 품 안에서만 영원히 머물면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받아 누리고 참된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의 품이 행복의 품이요, 기쁨의 품이요, 만족의 품이요, 아멘도 안 하시네. 응답의 품이요, 축복의 품이요, 성공의 품이요, 말씀의 품만이 우리가 영원히 머물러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먹는 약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부작용이 있죠. 좋은 약 많이 먹어보세요. 반드시 간에 부담이 옵니다. 그러나 약 중에 약, 신약과 구약은 그 신약과 구약을 먹으면 절대 부작용이 없습니다. 우리의, 우리의, 오히려 우리의 영과 육의 건강을 가져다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말씀을 먼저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말씀의 길을 걸어가면 복을 안 받을래야 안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말씀의 길만 걸어가면 여러분의 인생은 형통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천십칠 년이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래요. 여러분, 새해 축복 성금 받으셨죠? 받는다고 이루어지는 거 아니에요. 제가 하는 것처럼 하루 세 번씩 식사 기도를 할 때 꼭 이 말씀 가지고 기도하세요. 일 년 삼백육십 일 그렇게 기도해 보세요. 말씀은 분명히 여러분 가정에 말씀 주어진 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저는 매년마다 그것을 체험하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확실한 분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신명기 육 장 일 절을 보십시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한번 따라서 합시다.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 이게 하나님 말씀이거든요. 이것을 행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 보면 축복이 먼저가 아니라 말씀이 먼저인 것을 우리가 확연히 알 수가 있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말씀이 먼저라는 거예요. 말씀이 축복을 끌고 다니는 것이지 축복이 말씀을 끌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었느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집을 먼저 짓는 것이 아니고 밭을 먼저 개간하는 것이 아니고 목축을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먼저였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머지는 책임져 주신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만들어 주신다. 이렇게 약속을 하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는 가나안 땅도 하나님 말씀이 최고였어요. 말씀이 최고였습니다. 말씀이 최고였다니까요. 아멘 하시기 바래요. 아멘은 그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런 뜻 아니겠어요? 할렐루야. 제가 아는 사람들 중에 아주 특이한 신비 체험을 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특징을 가만히 살펴보니까 다른 게 아니더라고요. 뭐 인격이 좋아서 신비 체험하는 것도 아니고 머리가 좋아서 그게 아니더라니까요. 대부분의 이 신비 체험을 한 사람들은 특별히 성경을 많이 읽은 사람들이에요. 성경을 많이 읽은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은 일주일 내내 성경만 읽다가 하나님 음성을 듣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성경을 일백 독을 하다가 환상을 보는 체험을 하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미 말씀의 반석 위에 서 있기 때문에 어떤 영적 체험을 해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그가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미 말씀의 그릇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신비한 능력을 주셔도 그것 때문에 곁길로 가거나 이단이 되거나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튼튼하고 견고한 상자에 황금을 담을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복 중에 가장 큰 복은 바로 말씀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새해 축복 선물 받으셨죠? 이미 복 받은 거예요. 그 말씀이 여러분을 갖는 게 축복이라니까요. 할렐루야. 축복이에요. 이제 일주일만 지나면요, 저에게는 아주 기념비적인 날이 와요. 바로 일월 칠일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칠일, 일주일밖에 안 남았잖아요. 주님께서 새벽기도 중에 저에게 약속하셨어요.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 말씀 받을 때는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부목사로서 갈 길도 없었습니다. 사면초가예요. 아무런 능력도 없고 누가 제 뒤를 돌봐주는 사람도 없고 끌어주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늘에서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제가 두 시간 세 시간 동안 입을 벌리고 있었다니까요. 너무 아프더라고요. 닫아야지, 닫아야지, 닫아야 돼. 너무너무나 아프니까 닫아야지. 안 닫아지는 거예요.
그때 고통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바로 일주일 후 바로 구십칠 년 일월 칠일, 이제 이천십칠 년 일월 칠일이니까 딱 이십 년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이게 지금까지 이루어진 거예요. 여러분, 사람 말이 이루어졌겠어요? 저한테 약속한 사람 많아요. 이거 해주겠다 저거 해주겠다. 다 허사입니다. 이루어지지 않아요. 사람의 능력으로 교회가 운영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주일 후에, 그때가 토요일 날인가요? 뭐 잔치를 좀 해야 되겠는데 그냥 우리 집에서 그냥 간단히 우리 식구들하고 모여가지고 하나님, 이렇게 기도 생활 하루 세 시간에 기도 생활 가운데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삼겹살이라도 사다가 구워 먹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십 년의 세월이 결코 허송세월이 아니었어요. 말씀이 보장하는 세월은 반드시 풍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뿐만 아니에요. 앞으로도 우리 교회 채워주십니다. 할렐루야. 예. 올해도 하나님이 많은 영혼 채워주셨잖아요. 다 안 나와서 그렇지 많이 채워주셨어요. 아마 나오면 지금 이 자리에 못 앉을 거예요. 앞으로는 제 소원이 오늘 여기 지금 앞자리에 앉았네요. 얼마나 예쁜지. 그냥 이 자리에 꽉 차가지고 예배드리는 것이 저희 소원이에요. 그런 날도 올 줄로 믿습니다. 내년 들어서는 더 많은 사람이 한 가족이 되고 세 가족이 되어서 저 삼 층도 가득 채워지고 여기도 채워지고요. 예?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 힘있게 은혜롭게 예배드리는 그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제 능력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능력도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십니다. 인간의 능력으로 어떻게 해요? 제가 뭐 교만하게 앞으로 계속 부흥합니다. 교만하게 말할 수 있어요? 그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뿐이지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할 것을 믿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년도 우리 교회 기대하시기를 바라요. 더 많은 은혜와 더 많은 축복과 더 많은 능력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특별히 이번에 이제 성령 축복 대성회 열립니다. 하나님께서 각양 좋은 은사를 여러분에게 쏟아부어 주실 거예요. 그 배종 목사님이 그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분이 집회를 인도할 때는 방언의 은사를 못 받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거의 백 퍼센트 받는데요. 기대하시기 바래요.
싫으신가 보네요. 아멘 안 하는 거 보니까. 방언은사 받아보세요. 이번에 한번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번 기회 놓치면 받기 힘들어요. 저는 기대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 모두가 방언은사 받고, 할렐루야, 병고침도 받고, 예? 응답과 축복도 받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주일밖에 안 남았잖아요. 이제 일주일밖에. 야, 그날을 기대합니다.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 교회에, 여러분 가정에 가득가득 이루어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자, 그래서 또 본문 이 절을 보면, 본문 이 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아멘. 이것이 자손의 복이에요. 자손 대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문만 된다면 여러분 무엇이 부럽겠어요? 그런데 본문은 어떻게 해야 자손 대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가문이 된다고 말씀합니까? 바로 하나님 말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가정이라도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는 가정이 되어야만 자손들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이 있기를 바랍니다. 훌륭한 부모는 자녀에게 재산을 물려주는 그런 부모가 아니에요. 자녀에게 말씀을 물려주는 부모입니다. 여러분, 재물은 내 자녀를 타락시킬 수 있지만은 하나님 말씀은 내 자녀를 신실하게 만들어줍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말씀을 물려주면 자녀는 부모에게 효도를 선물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녀의 마음에 하나님 말씀이 자리 잡으면 자녀의 마음에 효심도 자리를 잡는 거예요. 말씀이 내 자녀를 효자 효녀로 만드는 거예요. 대개 목회자 가정을 보면 대부분 자녀 중에 한 명은 꼭 목회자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럴까요? 부모가 말씀을 물려주었기 때문이에요. 항상 성경을 보는 아버지, 항상 기도하는 아버지, 항상 예배드리는 부모를 보고 선한 영향을 받아서 목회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 부목사님도 다 아버지가 목사님이시잖아요. 저는 아니에요. 부러워요, 그냥. 아버지가 목사님이시니 얼마나 좋을까? 하나님이 얼마나 복을 주실까? 그러니까 저는 쌓아놓은 기도가 없어서 제가 그냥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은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간절히 원합니다. 물질의 조상이 되기보다는 말씀의 조상이 되기를 원해요. 말씀 라인에 들어오면은 바로 축복 라인에 들어온 거예요. 아브라함도 말씀 라인에서 벗어나지 않고 믿음의 인생길을 걸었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하나님이 그에게 영적인 복을 주시고 육적인 복을 주시고, 예, 모든 복을 다 주시지 않았습니까? 재물의 복도 받고 자녀의 복도 받고 하나님이 얼마나 그에게 복을 주셨어요.
본문 이 절에 다시 말씀합니다. 또 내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건강과 장수를 보장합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합시다. 신약과 구약은 영적인 장수식품이다. <laughs> 알겠죠? 신약과 구약은 장수를 보장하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성경을 가장 많이 볼까요? 당연히 목회자들이죠. 그런데 어느 그룹이 가장 오래 살까요? 목회자 그룹이 제일 오래 살아요. 정치인들이 제일 짧게 살아요. 맨날 싸우잖아요. 국회에서. 핏대를 막 내세우고 막 싸우니까 어떻게 오래 살겠어요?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이것을 볼 때 하나님 말씀이 건강과 장수를 보장한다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말씀의 능력이 암병도 고칩니다. 말씀의 능력이 위장병도 고쳐요. 정신병도 고치고 피부병도 고치고 부인병도 고치고. 이럴 땐 좀 자기 병 있는 사람은 아멘 좀 하세요. 병도 많으면서 아멘도 안 해요. 그냥. 할렐루야. 아멘. 이번 성령 축복 대성에 반드시 병 고침하는 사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물질 손해는 보더라도 말씀 손해는 보지 마세요. 물질 손해는 잠깐이지만 말씀 손해는 영원한 손해입니다. 말씀을 실천하려고 물질의 손해를 본다면 그것은 잠깐의 손해일 뿐이에요. 그 대신 영원한 축복이 여러분 가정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물질이 말씀을 주는 것이 아니에요. 말씀이 물질을 주는 것입니다. 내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내가 크게 번성하리라. 말씀이 이것을 보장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 반드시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어, 지금 그 어, 최순실 게이트 사건으로 어, 차병원이 끝없이 추락을 하고 있습니다. 차병원 다 알잖아요. 이 차병원은 우리나라 최고의 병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차병원 그룹 회장 일가가 불법으로 제대혈 시술을 해줬, 했다는 그런 사실이 탄로나게 되었고, 잘못하면 이제 형사처벌까지 받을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차병원 그룹의 산하 차움의원이 최순실 씨를 통해 박근혜 대통령에게 대리 처방을 해주고 김기춘 전 비서실장에 대해서 줄기세포 시술을 해줬다는 등의 의혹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원래 차광열 차병원 그룹의 총괄회장의 할아버지는 목사님이었다고 합니다.
초기 한국교회 기둥 중 한 명인 차형준 목사님은 천구백십이 년도에 목사안수를 받고 평안북도에서 목회 사역을 하면서 평생 헌신을 다한 분이었습니다. 아주 훌륭한 분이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후손들에게 복을 주신 거예요. 차 목사님의 다섯 번째 아들 차경섭 씨는 세브란스 의전을 졸업한 후에 차 산부인과 병원을 세웠고 이어서 차병원까지 설립하고 큰 성과를 이루게 됩니다. 차병원은 병원 재벌로 손꼽히는 소문난 그런 큰 병원이에요. 서울도 있고 분당도 있잖아요. 그러나 차 목사님의 후손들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구만 부유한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물질과 권력과 부귀 영화를 탐하면서 불법을 저지르며 살 때 이번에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제발 그 가문이 믿음을 회복하기를 바래요. 할아버지가 목사님이셨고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신 분인데 그에 걸맞는 믿음의 가문을 이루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집의 최고 보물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를 바래요. 물질도 아니고 지식도 아니고 뭐 권세도 아니고, 예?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 가정의 보물 중에 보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기둥을 세우고 튼튼히 지어져가는 믿음의 가정 되기를 원합니다. 이천십칠 년 새해에는 말씀이 이끌어가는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시작되는 일월부터 말씀의 새싹이 막 자라기를 바래요. 할렐루야. 말씀의 새싹이 자라기 바랍니다. 우리 가정의 말씀의 싹이 자라나면 축복의 싹도 자라납니다. 우리 가정의 말씀의 싹이 자라나면 형통의 싹도 자라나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하나님 말씀을 바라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우리에게는 하나님 말씀을 붙잡는 손이 있어야 돼요. 우리에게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발이 있어야 돼요. 우리에게는 하나님 말씀을 고백하는 입이 있어야 돼요. 우리에게는 하나님 말씀을 꼭 껴안는 두 팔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만 된다면 여러분 이천십칠 년 새해 아무리 경제가 어렵고 나라가 어지럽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기만 하면, 눈동자같이 인도하시기만 하면 우리는 오뚜기처럼 일어서게 되고, 오히려 이천십칠 년 한 해가 여러분 가정에 축복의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형통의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거 목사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기 때문에 제가 그대로 대언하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이제 새해가 다가옵니다. 새해 축복 성구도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 가지고 열심히 기도해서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이 받은 이 말씀이 내년에 꼭 이루어져서, 할렐루야. 제가 기도하면서 이 말씀을 뽑았어요. 특별히 이번에는 신명기서에서 거의 말씀을 뽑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우리 성도들 가정에 생업에 특별히 복을 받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신명기에서만 뽑았어요. 신명기에서는 바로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내가 너희 가정에 복을 주겠다, 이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 붙들고 일 년 내내 기도해서 일 년 내내 복받고 형통한 삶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